안녕하세요. 실카TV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2 전기차에 대해서 이제 시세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포터2 전기차 중고 차량 시세는 얼마나 갈까 하는 것인데요. 이 포터는요, 이제 전기차는 한번 충전하면 3,500원 정도 가지고 만 충전을 하는데요. 3,500원 충전에 이제 200km 내외를 달립니다. 여름에는 한 250km 정도 가고요. 겨울에는 한 190에서 200km 정도, 210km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들 해요. 얘기 들어보면 이제 그래도 굉장히 싸죠. 이제 뭐 장거리를 갈 경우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만 지금은 많이 해소가 됐다고 합니다. 많이 해소돼서 충전도 200km면 이제 아무리 웬만큼 멀어가지고는 이제 편도는 갈 수 있죠. 그럼 가서 충전하고 뭐 한 1시간 정도 충전하고 또 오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시내바리 하는 사람들은 이제 뭐 시내바리 한 200km 정도 타면 많이 타는 거니까요. 하루 종일 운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 3,500원 갖고 이제 하루 종일 운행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이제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파워도 생각보다 파워가 좋습니다. 모터가 배터리가 구동력이 크기 때문에 이제 등판 능력도 좋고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현대 포터2 전기차 요즘에 중고차도 많이 거래되고 있는데요. 도대체 가격이 얼마나 할까 궁금하시죠? 이제 저와 함께 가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약 25년의 경력과 실력을 갖춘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4만 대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또 시세를 알 수 있습니다. 할부 판매, 또 이제 차대차, 대차 판매, 가지고 계신 차를 가지고 오시면 대차로 이제 판매합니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도이치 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댓글로 상담을 하시면 상담이 원활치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대체 이제 전기차 포터가 얼마나 하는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기차를 요 카고차만 지금 31대가 지금 검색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격별로 이렇게 가격순으로 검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가장 싼 것이 1699만원, 7만 킬로, 2020년식 7만 킬로 1699만원짜리부터요. 자, 이렇게 쭉 보면 1700, 1800, 1900, 그 다음에 뭐 이렇게 1900만원돈, 2000만원대 뭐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요, 자, 이제 카고트럭 그렇고요. 쭉 가면 이제 2100만원, 200만원 뭐 이렇게 쭉 있죠. 21년식 뭐 15,000km 2150만원, 뭐 또 28,000km 2200만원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탑차 3만 킬로 2400만원 돈 이렇게 가고요. 제일 이제 현재 나와 있는 것 중에서 2021년식 19,000km 탑차 2699만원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제일 가격이 싼 차, 자, 1699만원짜리 하나 안내해 드리고, 자, 그 다음에 카고차 중에서 제일 가격이 센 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가 7만 킬로 탔습니다. 1699만원짜리는 7만 킬로 탔는데요. 자, 요 차고요. 자, 보세요. 차량 상태는 완전 무사고차예요. 뭐 키로수가 한 7만 킬로 탔다 이건데요. 이렇게 뭐 깨끗합니다. 차량 상태는 깨끗합니다. 오토고요. 전기차가 생각보다 또 파워가 좋다고 해요. 이 전기 트럭이 저는 파워가 굉장히 세다고 합니다. 그래서 powertrain이 강력하다고 합니다. 7만 1000km, 1700km를 주행했는데요. 이제 1699만원 판매합니다. 이렇게.
자, 전기차는 뭐 무조건 오토입니다. 뭐 수동이 이제 뭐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요. 오토입니다. 전기차는. 자, 이렇게 배터리, 이것은 이제 보조 배터리죠. 보조 배터리고, 자, 주 powertrain 동력 배터리는 이제 큰 게 연료통 대신에 달려 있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흰색의 슈퍼캡 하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볼 것도 없습니다. 자, 요게 이제 powertrain 배터리입니다. 이게 이제 아까 요거는 보조 배터리고요. 자, 이렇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이거 뭐 2020년 11월이네요. 20년 11월인데 볼 거 없습니다. 71,000km. 자, 뭐 사고도 없고요. 교환된 것도 없고. 자, 그리고 뭐 이제 엔진 미션 이런 게 엔진 없으니까요. 뭐 오일 셀 게 없습니다. 변속기도 그렇고요. 자, 거의 반영구적이죠. 이제 그 내연기관하고 틀려가지고 이것은요. 배터리도 이제 또 그 감속기라고 하는데요. 감속기가 달려 있습니다. 예, 감속기가 달려 있어서 그 감속기하고 이런 것들은 반영구적입니다. 거의 고장이 이제 없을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예, 전기차는 고장이 없고 오일 갈 필요도 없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지비 면에서도 훨씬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예, 시내에서 뭐 배달을 한다거나 아니면 시내 발이 한다거나 뭐 장거리, 아주 장거리를 안 다니시는 전문이 아니신 이상은 요 전기차가 메리트가 있죠. 가격도 많이 내려가서 지금 1699만 원이면 더 뭡니까, 저거 내연기관 차나 뭐 별 이제 다를 게 가격 면에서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중고차를 사셔도 괜찮은 가격대에 이제 내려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 차량 또 한 대만 더 보겠습니다. 자, 중에서 자, 키로수가 좀 짧은 거 보겠습니다. 자, 짧은 거, 자, 이제 2만 킬로대, 자, 똑같은 20년식 2만 킬로대 1980만 원, 자, 300만 원 정도 비쌉니다. 자, 이렇게 요 차입니다. 아, 차 아니네요. 잠깐만요. 봤던 차가 나왔어요. 자, 요 차입니다. 자, 뭐 차량은 뭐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차량 형태나 모양도 똑같고요. 자, 똑같아요. <clears throat> 일렉트릭하고 전기차 2만 킬로입니다. 아까 건 7만 킬로였죠? 1699만 원인데 요거는 1980만 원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죠? 1980만원 차량입니다. 자, 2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2만 킬로. 오토고요. 똑같습니다. 차량은 똑같고요. 키로수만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2020년 9월이고요. 아까 보여드린 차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격은 이렇게 형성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탑차로 가시면 이체 이제 2,400만 원대 뭐 이렇게 2,300, 400만 원대 주셔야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카고차는 쉽게 1,700에서 카고차는 2,100만 원대, 그 다음에 2,200만 원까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탑차로 갈 경우 이렇게 2,300, 400 정도 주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전기차, 포터 전기차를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포터 전기차 얼마면 살까 이제 안내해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